이천이십이 학년도 삼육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안내입니다. 삼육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는 세움 인재전형, 재림교회 목회자 추천 전형, 신학특별전형, 기회균형 전형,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다단계 전형으로 일 단계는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단계에서 사 배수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에서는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가 평가자료로 제공되며 서류평가의 경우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의 기록을 토대로 평가 항목에 따라 종합정성평가를 진행합니다. 단, 신학특별전형의 경우 목회자 추천서도 서류평가의 자료로 활용됩니다. 삼육대학교 서류평가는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의 네 가지 평가 항목에 따라 평가가 진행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는 평가 항목 중 한 가지 영역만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한 영역의 활동이 부족하더라도 합격의 당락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자기소개서 작성 시에도 이를 고려하여 다양한 나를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하여야 합니다. 특히나 삼육대학교 서류평가의 경우 전공 적합성과 발전 가능성의 배점이 다른 영역에 비해 높기 때문에 지원학과 및 전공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고등학교 내 교과 및 비교과 활동 참여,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등을 보여줄 수 있도록 꾸준한 준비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기소개서 문항은 한국대학 교육협의회 공통문항 두 가지와 우리 대학 추가 문항 한 가지로 총 세 개의 문항입니다. 문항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기소개서에 작성 가능한 내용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고등학교 내 교과 및 비교과 활동 중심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둘째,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내용만 자기소개서에 작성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문항별 글자 수에 맞추어 자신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기술하면 됩니다. 넷째, 지원하는 전공과 관련한 본인만의 열정과 노력이 전달될 수 있도록 표현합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첫째, 공인어학 성적, 교회 수상 실적 내용은 기록할 수 없습니다. 둘째, 사교육과 관련된 교회 활동, 수상 및 사교육 유발 가능성이 있는 활동 내용은 기록할 수 없습니다. 셋째, 지원자의 성명, 출신 고교명, 부모 및 친인척의 실명을 포함한 사회적 경제적 지위를 암시하는 내용은 평가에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작성할 경우 서류평가에서 영 점 처리나 감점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작성 시 유의하여야 하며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검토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학년도 삼육대학교 대입전형 안내, 서류평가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